저는 국립발레단 소속 발레 무용수 드미솔리스트로 지금 활동하고 있는데 만으로는 한 칠 년 있었죠. 유니버설 발레단에서 사 년 정도 굉장히 많은 주연 역할들을 <laughs> 했었습니다. 부모님께 감사하게도 팔, 다리 길이도 긴 편이고 해서 유리한 조건이거든요. 음, 나쁘지 않은 비주얼이지 않나. 사실은 체격 조건뿐만 아니라 실력이 뛰어나기 때문에
점프 파워 뛰어볼까? 오케이, 좋아요. Good. 오케이.
모든 뭐 테크닉이라든지 연기라든지 턴이라든지 뭘 시켜도 해낼 수 있다라는 그런 무용수이기 때문에 우주적인 스타가 한번 돼봐야 되지 않을까. <laughs> 서른네 살 발레 무용수 김태석이라고 합니다. 연륜으로서 더 보여줄 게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, 젊은 친구들 좀 긴장해야 되지 않나. 노하우가 뭔지 보여드릴게요. 긴장하십시오.